안녕하세요. 아파트 싸게 사서 비싸게 다시 파는 아싸리판TV입니다. 자, 지난 1편 영상 보셨던 분들은 기억하시죠? 제가 구리시의 부동산 데이터를 빼곡하게 분석해드리면서 이 지역이 상승 가능성이 있으며 대장 단지들은 아무도 모르는 사이에 조금씩 조금씩 매매가가 상승을 하고 있다는 것을 1편 영상을 시청하시면 좋겠지만 요즘 다들 바쁘시니 제가 핵심 포인트 몇 가지만 다시 짚어드리겠습니다. 첫째, 전세지수 전국 3위, 경기도 2위. 전세가가 이렇게 오르는데 매매가가 안 오를 수가 없다. 둘째, 과거 데이터에서 전세가 상승은 항상 매매가 상승으로 이어졌기 때문에 지금의 전세가 상승을 모니터링하여 곧 있을 매매가 상승에 대비하자. 셋째, 구리시 월별 거래량이 평균 거래량을 3개월 이상 넘었을 때 매매가가 상승하는 경향으로 3개월의 거래량 증가를 항상 모니터링하자. 넷째, 매매지수 상승률이 0.05%로 낮지만 대장들의 매매가는 아무도 모르게 조금씩 조금씩 상승한 것을 볼 때 아직 반등을 하지 못한 단지가 많을 것이며 매매가 회복을 못한 단지들을 저가로 매수하여 투자 효율성을 높여보자 였습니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캔틸런 효과라는 개념을 통해 왜 구리시의 저가 단지들이 앞으로 반등할 수 있는지 설명드리고 제가 따로 선별한 전고점 대비 하락률이 큰 5개 단지를 하나씩 알려드릴게요. 영상 끝까지 보시면 구리시의 아파트 매수 아이디어가 머릿속에 또 떨어지실 겁니다. 혹시 캔틸런 효과라고 들어보셨나요? 이건 아주 오래된 경제학 개념인데 지금 부동산 시장을 분석할 때 정말 유용하게 쓰여요. 핵심은 이겁니다. 모든 자산이 동시에 오르지 않는다. 시장에 돈이 풀리면 그 돈이 먼저 흘러들어가는 곳, 즉 좋은 자산부터 자산의 가격이 오르고 그 후에 다른 지역이나 일반 소비재까지 가격이 천천히 오른다는 겁니다. 자, 이걸 부동산에 대입하면 어떻게 되느냐? 서울, 경기, 인천지방, 또 아파트로 치면 상급지, 대장, 중급지, 하급지 순으로 매매가의 상승이 일어납니다. 가격의 상승에는 순서가 있다는 겁니다. 지난 2019년 상승장 기억하시죠? 서울부터 올라가기 시작해서 나중엔 경기, 인천, 그리고 지방까지 따라 올랐어요. 이게 바로 캔틸런 효과가 실제 시장에서 작동한 대표 사례입니다. 그렇다면 지금 구리시의 가격은 어디까지 왔을까요? 이미 서울이 반등했고 경기에서도 상급지들이 먼저 오르고 있는 상황에서 구리시처럼 아직 반등하지 않은 지역, 특히 전고점 대비 하락률이 큰 단지들은 지금이 기회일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준비했습니다. 구리시의 전고점 대비 하락률이 높은 단지 Top 5. 자, 따라오세요. 슈! 하락률 5위는 갈매동 갈매역 아이파크입니다. 2018년 4월에 1196세대로 완공된 이 단지의 33평의 가격 변동을 보면 21년 10월에 9.95억 전고점을 찍은 후 22년 12월 34% 급락한 6.6억에 거래요. 25년 3월 현재 8.25억에 거래되어 전저점 대비 1.65억 25% 반등하였으며 22년 전고점 대비해서 마이너스 1.7억 하락, 하락률 17% 상태입니다. 현재 중층 이상 매물은 8.2억부터 시작합니다. 하락률 4위는 갈매동 한라비발디입니다.
2016년 5월에 1075세대로 완공된 2단지의 34평의 가격 변동을 보면 20년 2월에 8.9억 전고점을 찍은 후 22년 12월 35% 급락한 5.8억의 거래 후 25년 3월 현재 7.3억에 거래되어 전저점 대비 1.5억 26% 반등하였으며 22년 전고점 대비해서 마이너스 1.6억 하락, 하락률 18% 상태입니다. 현재 중층 이상 매물은 7.2억부터 시작합니다. 하락률 3위는 수택동 구리역 한양수자인 리버시티입니다. 2021년 6월에 410세대로 완공된 2단지의 34평의 가격 변동을 보면 22년 3월에 12.2억 전고점을 찍은 후 24년 3월 25% 급락한 9.1억에 거래요. 25년 3월 현재 9.6억에 거래되어 전저점 대비 0.5억 5%밖에 반등 못했으며 22년 전고점 대비해서 마이너스 2.6억 하락, 하락률 21% 상태입니다. 현재 중층 이상 매물은 9.7억부터 시작합니다. 하락률 2위는 토평동 삼성입니다. 2001년 6월에 402세대로 완공된 2단지의 39평의 가격 변동을 보면 21년 11월에 12억 전고점을 찍은 후 24년 12월 24% 급락한 9.1억의 거래 후 추가 거래가 없어 전저점 대비 전혀 반등 못했으며 21년 전고점 대비해서 마이너스 2.9억 하락, 하락률 24% 상태입니다. 현재 저층 동양 매물이 9억으로 나와 있으며 남양 중층 매물은 10억 이상으로 나와 있습니다. 하락률 1위는 토평동 SK신일입니다. 2001년 6월에 492세대로 완공된 2단지의 34평의 가격 변동을 보면 21년 10월에 8억 전고점을 찍은 후 24년 10월 26% 급락한 5.9억에 거래요. 24년 11월 현재 5.98억에 거래되어 전저점 대비 0.08억 1%밖에 반등 못했으며 22년 전고점 대비해서 마이너스 2.02억 하락, 하락률 25%로 전고점 대비 구리시에서 가장 반등을 하지 못한 단지로 확인됩니다. 현재 중층 이상 매물은 6.3억부터 시작합니다. 위에서 소개한 전고점 대비 반등 못한 순위 1위 단지가 캔틸런 효과를 고려하면 후행 반등 가능성이 가장 높은 단지라고 볼 수 있습니다. 5위에서 1위로 갈수록 안 좋은 단지라고 치부할 수도 있지만 늦게 올라가는 단지라고도 볼 수 있는 것이며 아직 온기가 오지 못한 단지를 지속 모니터링하고 있다가 급매로 싸게 매수할 수 있다면 가격에 대한 안전마진을 확보할 수 있어서 잃지 않는 투자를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신중히 판단해 보시고 결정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아파트 싸게 사서 비싸게 다시 파는 아싸리판TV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합니다.